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스타리아 LPG 카고 3밴 되겠습니다. 3밴 신차급 컨디션으로 총 3대 준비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인승 모던이고요. 2650만원, 24년 최초 등록에 29,000km LPG고요. 회색 차량입니다. 그레이색, 아니, 회색, 은회색 차량이고요. 7월 10일에 입고됐습니다. 7월 10일에 입고됐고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차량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운전석 그리고 적재함 공간, 핸들 컨디션 정말 좋고요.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습니다. 시인성 좋은 전자식 계기판, 기어봉, 그리고 운전석 도어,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나 후방 카메라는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룸미러에 따로 이렇게 모니터 형식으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적재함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고요. 이 차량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내차 피해 이력, 보험 이력 없고 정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LPG 3밴 3.5 LPG 2800만원, 1인 신조 차량이고 23년 최초 등록에 2000km, 주행거리 2000km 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신차급, 완전 신차라고 보셔도 되고요. 거즘 전시차 정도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키로수가 정말 적습니다. 7월 14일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외관 정말 깔끔합니다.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룸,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웬만한 각종 비닐들도 그대로 있는 거즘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컨디션 차량 찾으시는 분은 이 차량 구매하시면 됩니다. 적재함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핸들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순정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 각종 운전자 보조 시스템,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적재함 공간 정말 깔끔합니다. 신차급 컨디션이기 때문에 컨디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당연히 용도 변경, 교환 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당연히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LPG 카고 3인승 모던이고요. 2,900만원입니다. 23년 최초 등록에 15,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은 편이고요. 1년 평균에 15,000에서 2만 km 정도 잡기 때문에 괜찮은 키로수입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 있습니다. 검정색이고요. 7월 17일에 입고됐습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차량은 양문형입니다. 양문형.
옵션에서 차이가 많이 나죠. 전 차량은 키로수가 완전히 적지만 여기 위에 LED가 안 들어가 있고 여기는 거의 없고 밑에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밑에 사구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옵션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키로수는 이 차가 더 적지만 얘가 키로수가 조금 만 킬로 정도 많지만 옵션이 훨씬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양문형입니다. 스윙도어 양문형 차량이고 엔진룸, 그리고 전방 센터페시아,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에서 본 모습, 운전석에서 본 모습, 적재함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옵니다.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각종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리고 적재함까지. 이 차량도 윈도우밴 스윙 도어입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뉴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도 특이사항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